이 시간은 열왕기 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 상의 마지막 왕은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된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죽음으로 끝났습니다. 이어지는 열왕기 하의 기록은 북이스라엘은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 왕의 통치로부터 19대 왕 호세아 왕 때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까지 기록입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여호사밧 왕위를 이어받은 여호람의 통치로부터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포로로 끌려가기까지 대략 300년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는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1장부터 17장까지는 분열 왕국이 계속되다가 북이스라엘이 주전 722년에 호세아 왕 때 앗수르에 의해서 패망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고, 18장부터 22장에서는 잔존하던 남유다도 결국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인 선지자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주전 586년에 바벨론에서 왕국이 멸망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것으로 이스라엘 왕정 역사를 막을 내리게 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 상하를 보면 분열 왕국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들 교차적으로 또는 대조적으로 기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얼른 보기에는 중심점이 북이스라엘에 있지 아니한가 싶을 정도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먼저 언급한 후에 남유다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두 왕국이 다 패망하였지만은 남북 왕국 사이에는 뚜렷한 대조가 있음을 간과해서는 아니 됩니다. 남유다는 왕위가 아달랴를 제하고 19대에 이르도록 왕조가 바뀜이 없이 다윗 가문의 왕위가 계승되어 내려오는 반면에 북이스라엘은 19대 왕위가 9번이나 왕조가 바뀌면서 반역과 피 흘림의 역사로 점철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언약을 지키시며 그 혈통에서 메시아를 탄생시키려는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였던 것입니다. 11장을 보면 다윗 가문의 왕위에 잠시 심각한 위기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아달랴라는 여왕이 나타나는데 이 아달랴는 다윗의 혈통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아합왕과 이세벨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었습니다. 이 아달랴가 여호사밧에 의해서 남유다로 시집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로함의 앙비가 되었다가 여로함이 죽자 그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죠. 또 아하시야가 죽자 이제는 그 손자를 왕에 앉힌 게 아니라 이 아달랴가 스스로 왕위에 올라서 왕의 자손을 다 진멸하게 됩니다.
여기서 왕의 자손은 다윗의 후손들입니다. 다윗의 후손들 가운데 메시아가 탄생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사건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뱀의 후손된 아달랴가 창세기 3장 15절에서 계시된 대로 여자의 후손이 나타나지 못하도록 대적하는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달랴의 딸인 여호세바를 통해서 어린 조카 요아스를 훔쳐서 왕자들이 죽임당하는 가운데 건져내서 여호와의 전원에 6년 동안 숨겨서 양육하게 됩니다. 성전에서 6년 동안 길리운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려는 약속의 성취였던 것입니다. 12절에 보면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아달랴를 몰아내고 이제는 6년 동안 숨겨뒀던 왕자를 인도해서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을 섬기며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아달랴의 음모가 대제사장 내에서 의해서 좌절되고 다윗의 왕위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계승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16장은 아하스 왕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유다 왕 아하스는 유다 왕 중에서 우상 숭배를 했던 가장 악한 왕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그 구조와 식양을 그려서 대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냅니다. 우리아가 그것을 보고 성막의 식양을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그에서 제사를 드리죠. 성전의 식양은 여호와의 손이 다윗에게 임하여 그려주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바뀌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성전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눈에 보이는 성막을 통해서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의 식양을 바꿨다는 것은 바로 복음을 변개한 것입니다. 열왕기하 17장에서는 북이스라엘의 패망이 나옵니다. 북이스라엘은 호세아 왕 때 앗수르에서 함락되어 그 후에 한 번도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유다에게는 북이스라엘이 망한 후에도 136년이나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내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다가 바벨론에서 패망하고 맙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멸망되고 유다가 바벨론에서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갔지만은 하나님의 구원계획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고 이제 남은 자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20장은 우리가 잘 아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됐을 때 하나님 앞에 전신전력으로 기도하자 하나님이 그의 기도의 응답으로 히스기야의 수완을 15년 연장시켜준 내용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히스기야를 수완을 15년 연장시켜 주셨을까요? 그 이유를 우리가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 죽게 되었을 때 그에게는 후사가 없었어요. 만약 히스기야에게 후사가 없다면 다윗의 왕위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후사가 없는 히스기야에게 15년 수완을 연장시켜 주므로 후사를 있게 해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히스기야가 시작한 종교개혁이 완성될 수 있도록 시한을 연장시켜 주신 것입니다. 21장을 보면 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 므낫세의 치적입니다. 므낫세 왕은요, 유다 20명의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이 멸망되는 근원을 제공했다면 므낫세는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한 왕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25장에서는 드디어 분열 왕국이 멸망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마지막 왕 시드기야 모습을 보는데 7절에 보니까 시드기야의 아들들은 시드기야의 목전에서 죽임을 당하고 시드기야는 두 눈이 빠지고 놋사슬에 결박당하여 끌려갔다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범죄하여 에덴 동산에 추방당한 아담의 후예들의 모습입니다. 즉 내 자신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궁극적으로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열왕기하 25장 27절부터 30절에서는 2차 침공 시 포로로 끌려간 여호야긴 왕의 석방 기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루어신 하나님의 나라의 건설, 곧 구속의 역사는 중단되거나 실패로 끝나는 것이 절대로 아님을 우리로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행위로는 실패와 좌절과 절망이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으시고 자신의 계획을 이루어가시는 분임을 이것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